옷장 정리 꿀템 세 가지. 깔끔한 옷장 만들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핫스몰 차곡차곡 공간 활용 구분 의류 옷 정리함. 이제는 쌓아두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. 중형 사이즈라 일반 옷장 서랍에 딱 맞고 티셔츠부터 속옷까지 다양하게 담을 수 있어요. 특히 찾기도 쉽고 옷이 구겨지지 않으니 기분이 다 좋더라고요. 여덟 개 세트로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도 최고. 공간 활용 극대화로 집안이 한층 더 정돈된 느낌이 들어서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초간단 일상업 이불 압축팩 보관함이에요. 집에 이불이나 두꺼운 패딩이 쌓여서 공간이 부족했는데 이제는 간편하게 압축해서 수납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더라고요. 사용법도 간단해요. 이불을 넣고 지퍼를 닫기만 하면 공기가 쏙 빠져나가면서 부피가 확 줄어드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게다가 다양한 사이즈로 나와서 옷과 이불을 종류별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내구성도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공간 절약의 고민을 해결해줄 이 꿀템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코랄라인 디오거나이저 옷걸이판. 정리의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스무 개 세트로 제공되어서 다양한 옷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데 특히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답니다. 서랍장 속에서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찾기 쉬워져요. 바지와 티셔츠를 종류별로 나누어 두니까 원하는 옷을 일 초 안에 꺼낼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집이 더 세련되게 보이는 효과까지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